자영업자는 육백칠십구만 구천 명, 약 육백팔십만 명입니다. 정확히는 비임금 근로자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돈을 조금이라도 버는 사람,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사람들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런 비임금 근로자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진짜 살림살이를 파악하는 데는 이들의 상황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 인당 삼백칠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까지의 월급을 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심화된 거죠. 사람을 줄일 수밖에 없으니까 매출도 줄어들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일이 나오고 있는데.
매출은 점점 떨어지는데 최저임금은 계속 올라가고 그래서 매장에서는 정말 부담스러워서 직원을 쓸 수가 없어요. 저희 매장뿐만 아니고 이 주변 매장들도 직원 없이 혼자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저임금은 올리고 노동시간은 줄이고 정부가 일자리 질 개선에 속력을 내면 낼수록 어찌된 일인지 문을 닫거나 직원을 줄이는 곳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창업 붐 조성을 위한 독려에도 불구하고 열 곳 가운데 세네 곳은 일 년을 넘기기 어렵고 그나마 오 년 뒤 살아남은 곳도 세 곳이 채 되지 않습니다. 불황에 비용만 급격히 커지면서 소위 남는 장사가 불가능해진 생계형 사업주와 고용주들이 직원 줄이며 허리띠 졸라매다 결국 문을 닫게 되는 겁니다.
최저임금이 오르게 되면 그 인건비가 결국은 나의 인건비에서 결국 빠져나가다 보니까 영세 자영업자들과 소상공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생존권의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은 올해보다 십 점 구 퍼센트 뛴 팔천삼백오십 원. 하지만 고용노동부의 최저임금 시행령 개정안에 따라 주휴 수당을 포함하면 시급은 만 삼백 원까지 올라갑니다. 만 원대 최저임금을 목전에 둔 자영업자들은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상공인이 요구하고 있는 최저임금 차등 적용은 정부 대책에서 언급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기 무섭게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최근 크게 늘면서 올해는 폐업하는 자영업자만 백만 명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유명 상권도 예외는 아닙니다. 서울 명동, 신사동, 종로 등 예전의 인기 상권조차 골목마다 점포 정리 표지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몰락이 통계로 나타나면서 이름만 일자리 정부가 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 보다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더욱 힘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통령과 장하성 정책실장이 소득 주도의 성장을 이어가겠다고 밝히자 그 누구보다 실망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자영업자들입니다. 직원 수를 줄였는데도 소득이 더 줄었다면서요.
국회에서 이번에 통과시켜 주었지만은 일 년 유예입니다. 민생이 오늘 내일이 급한데 일 년 후에 하겠다는 거는 말도 안 되죠. 이 사람네들은 민생을 팔아먹을 줄만 알았지 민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도 생각을 안 하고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부터가 지적이 돼야 되겠죠. 소상공인 기본법, 예, 좋습니다. 통과돼서 좋습니다. 없었던 거 만들어졌으니까 소상공인들 다들 기뻐해야죠. 헌데 이게 즉시 시행이 아니라 일 년 유예라고 그러는 거는 일 년 안에 죽든지 살든지 하라는 얘기와 똑같습니다. 이거는.